눈 가리고 코카콜라 맞춰보기 출발!
내가 물보다 이게 코카콜라를 더 많이 마시고 코카콜라를 좋아하는 사람이야. 이걸 내가 못 맞출 수가 없어. 음, 일단 향부터 익숙하죠? 음, 아는 맛이야. 굉장히 익숙한 맛. 이 뭔가 탄산의 청량감과 달콤한 느낌. 아, 얘는 일단 향부터 콜라가 아니야. 뭔가 이제 달콤한 약간 설탕이랑 약간 레몬 느낌?
삼십 초.
그치, 그치. 이거는 사이다야, 사이다. 콜라가 아니야. 음, 얘는 일단 콜라네. 음. 어, 일단 일 번, 삼 번이 일단 콜라인 것 같은데 삼 번이 일 번에 비해서 탄산감이 조금 약하고 단맛은 좀 더 이제 강하단 말이야.
십오 초.
코카콜라는 그 코카콜라 특유의 어떤 청량감이나 탄산감이 확실하게 있고, 그 다음에 코카콜라만의 그 특유의 향 같은 게 좀 있어. 어쨌든 너무나 쉽죠?
정답!
정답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정답입니다.
아, 쉽잖아, 쉽잖아.
<laughs> 아니, 어떻게 알았지?